안녕하십니까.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하였느냐? 이르시되 둘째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이 말씀을 두 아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유 말씀의 그 시작은 이십팔 절부터 시작됩니다. 포도원 주인에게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두 아들에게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고 한 것이죠. 두 아들의 반응이 달랐습니다. 맏아들은 가겠다고 하더니 가지 않았고, 둘째 아들은 처음에는 안 가겠다고 했니 나중에 뉘우치고 간 것입니다. 이 둘 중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아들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십니까? 맏아들은 아버지를 속이고 거짓과 위선의 죄에 범했죠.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명령에 처음에 불순종했죠. 맏아들은 예의 바른 척했지만 정직하지 못했고, 둘째 아들은 솔직하였지만 불순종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비유의 목적은 어디 있을까요? 무엇을 말씀하고 싶으신가요? 그것은 이십삼 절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예수님께 무슨 권위가 있다고 있냐고 질문을 했는데 거기에 대한 답변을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비유를 통해서 스스로 깨닫게 하도록 말씀을 하신 것이죠. 사십오 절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을 알았더라라고 했습니다. 삼십 절에 뉘우치다의 헬라어 메타엘로마이는 그 감정적인 차원에서의 후회, 뉘우침을 의미합니다. 비유에서 둘째 아들은 자신의 잘못을 알고 아버지의 영, 명령을 실행하기 위해서 포도원으로 갔죠. 그렇기 때문에 그의 행동 전체, 즉 뉘우치고 간 바로 그 행동 자체가 올바른 회심을 뜻하는 메타노에오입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세리들과 창녀들이 너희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고 하셨습니다. 세리와 창기는 이스라엘에서 천민 중에 천민 계층이죠. 죄인이고 소외받은 자들입니다. 특히 바리새인들은 그들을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자들, 사회의 쓰레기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세리라는 말은 텔로네스라고 합니다. 통행세 등을 착복하는 자들.
보통 강도라는 말과 동일한 레벨로 그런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앞서가다, 앞으로 인도하다라는 뜻의 그 프로아고는 너희보다 먼저 들어가리라의 표현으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에게 긍휼을 베푸셔 너희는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유대 종교자들 그리고 율법주의자들에게도 들어갈 수 있다면서 회심을 촉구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회개하지 않으면은 너희들보다 먼저 세리와 창기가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먼저 회심한 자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라는 그런 큰 뜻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두 아들에 대해서 말씀하시더니 갑자기 세리와 창기 얘기로 넘어가시죠. 그들이 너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라고 이렇게 넘어가 버립니다. 이 말씀을 두 아들과 연계해서 말보다는 행함이 중요하다는 것을 또 말씀하시는 것이죠. 둘째 아들과 연계해서 먼저 회개하는 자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본문의 다음 절에서 다시 한번 바리새인 대제사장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되 너희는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하십니다. 회심에 대하여 다시 한번 강조하고 계시는 것이죠. 회심, 회개, 마음을 돌이켜 다시 바르게 고쳐 행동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모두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해야 할 것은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해야 할 것을 쌓아두지 마십시오. 여러분, 집안 청소를 매일 하는 것처럼 매일매일 기도로 회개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 안 하고 사는 것은 집안 청소 안 하고 먼지와 함께 사는 것과 똑같습니다. 매일매일 회개의 삶을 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